지난화 이야기.
달이.
야, 일어나봐. 자빠져 있지 말고 일어나 보라고!
옥규 저 녀석이 이렇게까지 슬퍼할 줄은 몰랐네. 늦어서 미안하다, 달.
전학생, 내가 미안, 미안해.
아, 아, 아. 아. 어, 여긴 뭐지? 엄청 따뜻해. 엄마의 품속처럼 엄청 따뜻해.
달아,
어, 어? 형?
이제 일어나야지.
일어나라고?
응, 많은 사람들을 구해야지.
사람들을 시, 싫어. 더 이상 아프고 싶지 않아. 나 여기서 쉴래.
다시 일어나자.
아니야. 난 여기서 쉴 거야.
다리가 많이 힘들었구나. 그럼 달아, 형의 힘을 전부 줄 테니까 그 힘으로 지킬 수 있는 너의 사람들을 지켜보는 건 어때?
어? 어? 나의 사람들?
응, 좋은 친구들 같던데.
친구.
쌤, 여기 있는 거 다 먹어도 돼요?
어? 부족하면 말해. 더 있으니까.
와, 쌤, 짱이에요. 어, 너무 맛있겠다.
형의 힘을 전부 받으면 내 몸이 견딜 수 있을까?
너가 적응할 수 있게 형이 천천히 너에게 힘을 줄게.
천천히라. 알겠어. 형! 보고 싶어. 그러니 잠시만 나와봐.
형이 보고 싶었어?
<laughs> 음. 형, 진심으로 고마워.
그래, 형도 고맙다. 그 힘으로 너의 사람들을 지켜.
알겠어. 형, 이만 일어나 볼게.
응.
얘들아, 선생님이 조금 늦어서 다리가 이렇게 됐지만 달이 편히 쉴 수 있게 보내주자. 알겠지?
전학생. <laughs>
하루 사이에 무슨 일이...
강한 녀석이었는데 이렇게 죽을 줄은 몰랐네. 편히 쉬어라.
<laughs> 미안하다. 아무것도 모르고 잔 내가 미안하다.
이제 좀 친해지나 했는데 이렇게 죽으면 어쩌냐. 하, 전학생, 내가 꼭 복수해줄 테니까 지켜봐라.
다들 우는군. 주술사로서 지금까지 수고했다.
아!
어! 뭐야?
응? 어? 다 왜 울고 있어?
너 뭐야?
아, <laughs> 저요? 어, 죽다 살아났죠?
쟤, 쟤, 쟤 왜 살아났냐?
뭐야, 뭐, 몰래카메라인가?
죽은 척 한 거였어? 아이, 속았네.
우와, 불사조야? 죽었는데 살아났어. 대박, 짱 멋있다.
어, 어, 달!
달이가 살아났네.
어, 지금 상황을 보아하니 이거 저 제 장례식인 거죠? 아,
어? 어? 어, 어.
음, 음, 음.
야,
<laughs> 하, 괜찮냐? 다친 데는 없지?
고맙다.
응?
살아줘서 고맙다고.
너 우냐?
안 울어.
이야, 우리 옥규가 눈물도 다 흘리네. <laughs> 오래 살고 볼 일이야.
시끄러.
<laughs> 나도 걱정해줘서 고맙다.
나.
음.
웃겨 부끄럽나 봐. 나 웃겨 우는 거 처음 봐.
나도. <laughs>
<laughs>
저 녀석이 울 줄은 몰랐네.
갑자기 졸린다. 아, 에휴.
일단 달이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의무실에 가 있을까?
아, 아니요. 아, 의무실보다 선생님이랑 이야기 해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그래? 나랑?
네.
음, 그러자. 일로 와.
네. 얘들아, 걱정시켜서 미안해. 그리고 고마워.
앉아.
아, 네, 감사합니다.
무슨 이야기가 하고 싶은 거지?
이야기보단 궁금한 겁니다.
궁금한 거?
네. 어제 만난 녀석, 그리고 옥규와 제가 함께 만났던 그 주령, 마지막으로 저희 형을 죽인 그 주령, 그 세 명의 모든 주령이 연관이 있나요?
음, 연관이라. 확실치는 않지만 내 예상에는 주령 조직이야.
주령 조직이요?
음, 예전에 내 팔의 흉터 궁금하다고 물어봤었지?
어, 네.
흉터가 아니라 그림자로 팔을 만든 거야.
네? 그럼 팔 한쪽이 없는
음, 그렇지. 이 팔을 가져간 녀석이 주령 조직의 우두머리거든.
선생님의 팔을 얼마나 강하길래.
그 녀석들 모두 내 팔을 가져간 녀석이 운영하는 조직의 일행들 같아.
말도 안 돼. 그렇게 강한 녀석들만 모인 조직이. 어, 그럼! 어째서 그런 조직을 만든 거죠?
모든 세상을 주령들의 세상으로 만들기 위해.
주령들의 세상이요?
응. 그리고 네가 또 궁금해할 것 같은 두 번째 질문. 내가 맞춰볼까?
네?
그 주령들이 왜 너를 탐내는지.
어, 맞아요.
탐낼만 하지. 네가 부르는 그 주령. 그 주령을 상대했을 때 이 녀석이 진짜 미쳐 날뛰면 말 하나쯤은 쉽게 날아가겠구나 싶었거든.
네? 어... 근데 그때 선생님이랑 싸울 때는 쉽게 제압을 하지 않았나요?
그치. 그렇긴 한데 그 주령이 힘을 숨긴 거라면?
힘을 숨긴다?
옆에 네가 있으니까 너까지 다칠까 봐 마음 편히 날뛰지 못한 거지.
어...
확실히 말할게. 널 지키는 그 주령, 단 열여섯 채밖에 없는 특급 중에 레전드 특급이지.
열여섯 채밖에 없는 특급?
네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엄청 강하지.
아... 그래서 절 노린 거군요.
그렇지. 그러니까 더욱 강해져서 스스로의 몸 정도는 지켜.
네, 알겠습니다. 이만 일어나 보겠습니다.
어? 오늘 다시 일어나줘서 고맙다.
네. 선생님도 저 걱정해줘서 감사합니다.
그래, 들어가 봐.
달이 이 녀석 기운이 달라졌는데? 그 형의 그 동생인 건가? 형을 닮아가네. 그냥 그 녀석도 대단했었지.
누에, 내려와. 아, 저 녀석 말 더럽게 안 듣네.
자, 이름이 누에야? 누에! 내려와야지. 일로와. 옳지. 착하네. 야, 말 잘 듣는데?
뭐야, 왜 너 말은 잘 듣냐. 짜증나네.
누에는 뭐 좋아해? <laughs> 누에는 밥을 먹나? 아, 흙이랑 백도 안 먹는다 했으니 얘도 안 먹나? 아, 아쉽네.
안 먹어.
아유, 알겠어, 알겠어. 근데 누에는 너가 싫은 것 같은데?
누에, 들어가.
에? 아, 좋았는데 왜 넣냐?
그냥
너무하네. 너 설마 질투하는 거냐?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알겠다. 난 훈련이나 할란다.
야,
응?
같이 하자. 훈련. 도와줄게.
오, 진짜?
어,
음, 그 전에 궁금한 거.
뭔데?
흙이 죽었던데 진짜 죽은 거냐?
아, 따지고 보면 죽었지. 하지만 혼은 남아있어.
응? 뭐 죽은 거나 마찬가지네. 미안하다.
그치. 아니야. 훈련이나 하자.
그래.